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짠! 자, 줌 실행됐죠? 5초 기다립니다. 그리고 참가 버튼을 클릭! 또 5초 기다립니다. 여기서 타이핑을 쫙 하고, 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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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탭, 스페이스, 탭, 엔터. 끝! 참 쉽죠? <laughs> 참 쉽죠? 자, 프롬프트 한 방에 자동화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윤자동.
자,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종합해서 마우스, 키보드 자동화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가지고 실제 저의 사례를 한번 소개를 해 드릴게요. 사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저의 사례는 아닙니다. 누구의 사례냐면은 <laughs> 제 아내의 사례예요. 제 아내는 지금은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동안 뭘 했었냐면은 아침 6시마다 줌에서 모여서 독서하는 모임을 참가를 했었어요. 그런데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줌을 켜고 얼굴을 비치지는 않고 이렇게 책만 이제 카메라로 비춰놓고 뭐 여러 명이 모여서 서로 책을 읽으면서 이제 서로 책 읽는 것을 서로 동기부여해주는 식으로 하고 나중에 뭐 읽은 것도 같이 뭔가 이야기를 하는 이제 그런 모임이 있었는데, 사실 사람이다 보니까 매일 아침 6시에 잘 일어나지는 못했던 거죠. 어떤 날은 일어나기도 하고 어떤 날은 일어나지 못하기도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그러다 보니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침 6시에 줌을 자동으로 실행해 주면은 안 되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줌이 켜지면 그걸 핑계로라도 자기가 또 억지로 더 일어나서 컴퓨터 앞에 그냥 가짜로 켜놓을 수는 없으니까 가서 책을 또 넘겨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켜지면 자기가 좀 더 적극적으로 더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줌을 자동으로 켤 수 없을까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줌을 자동으로 켜는 것을 제가 만들어 준 게 아니라 그 만드는 이 방법을 제가 살짝 알려주고 직접 해봐라 라고 했을 때 제 아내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코딩을 해본 적이 없는 철저한 컴퓨터를 잘 모르는 코딩과는 전혀 거리가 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 유튜브도 안 봐요. <laughs> 제 유튜브도 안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도 아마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알려줬더니 스스로 이것을 자동화를 했었는데 심지어 커서가 없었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이 코딩을 하나하나 했는데도 불과 1시간도 안 돼서 자동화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를 한번 제가 실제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 제가 제일 처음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수동화예요. 수동화. 수동화라는 말은 조금 어색하잖아요. 근데 그 수동화가 뭐냐면 자동화를 하고 싶으면 적어도 그 자동화를 하는 과정을 수동으로 내가 적을 줄 알아야, 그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자동화를 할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는 이거를 하지 못해요. 수동으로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자동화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자동화를 사실 할 수 없어요. 왜냐면은 자동화를 하려면 사람이 수동으로 하는 과정을 컴퓨터한테 시켜서 코드로 작성을 하는 건데, 수동으로도 못하는 과정을 컴퓨터한테 어떻게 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는 수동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수동으로 하는 방법을 살펴보면, 일단 줌을 접속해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줌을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줌 여기에서 찾아가지고 실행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조그만하게 뜰 수도 있고 전체 화면으로 뜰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전체 화면으로 띄워둘게요. 그리고 줌 회의를 참가할 때는 이 참가 버튼을 이렇게 눌러야 되겠죠? 짠 하고 눌러야 되겠죠? 그러면 짠 눌렀을 때 이렇게 창이 뜹니다. 여기에 요것을 회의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하는데요. 회의 아이디가 지금 없으니까 제가 새 회의 눌렀을 때 제 개인 회의 아이디인 요 복사를 해가지고 메모장에다가 써놔야겠다. 자, 이렇게 회의 아이디, 회의 아이디 이렇게 써놓고, 자, 그리고 나서 참가를 누릅니다. 처음에는 1번은 줌 실행이고 2는 참가 버튼 클릭. 자, 그리고 3번은 회의 아이디 486-280-5869 입력이 될 거고요. 그렇게 여기는 자동으로 여기 활성화가 되거든요. 클릭하면은 여기에 클릭하면 짠 하고 486, 뭐 123, 4567 뭐 이런 식으로 입력할 수 있고, 자, 마우스를 이렇게 다 할 수도 있는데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고 조금 더 쉽게 탭키를 활용할 수 있어요. 키보드로 탭 누르면은 여기로 넘어가고요. 한 번, 탭 두 번, 탭 세 번 하면 여기로 갑니다. 그럼 탭 세 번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체크박스가 짠 체크가 되고요. 그래서 탭 세 번, 스페이스바, 탭, 스페이스바, 그리고 또 탭 하면은 참가, 여기서는 엔터 이러면은 자동으로 회의에 참가가 돼요. 자, 이 코드는 지금 복사를 한 걸로 다시 써볼게요. 참가 누르고 아까 붙여넣기 요거 입력하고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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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바, 탭, 스페이스바, 탭, 엔터 이러면 줌이 짜잔 실행이 되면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그 노트북에는 <laughs> 자기 전에 노트북의 그 캠 각도를 딱 독서대랑 미리 세팅을 다 해놔요. 그리고 나서 컴퓨터를 아침 6시에 요게 자동으로 실행이 되게끔 해놓으면은 아침 6시가 되면 방금 했던 것처럼 이 줌이 짠 실행이 되고 얘를 누르고 방금 복사되었던 코드를 넣고 탭 탭 탭 스페이스바 탭 스페이스바 탭 엔터 이러면서 짜잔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6시 한 1분, 2분 되면은 이미 벌써 줌이 실행이 된 지 1, 2분이 지났기 때문에 아내는 더 늦어지면은 책을 넘기지 않는다라는 걸 들키니까 빨리 일어나서 이 책상 앞으로 가게 되는 이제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한번 컨트롤 I를 누르고 또 새로운 이야기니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채팅창을 열고 터미널도 닫고 복사한 프롬프트를 붙여넣고 한번 읽어볼게요. 자, 줌 실행이라는 파일을 생성하고 아래 순서대로 작동하는 코드 작성해줘 라고 하고요. 다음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5초 기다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줌 실행 경로인데 이거 어떻게 아느냐? 자, 알려드릴게요. 줌 이렇게 치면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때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파일 위치 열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일 위치를 열면은 짜잔 이렇게 열리면서 요 바로가기가 이렇게 나오고요. 요것을 우클릭해서 속성을 열어보면 바로 여기에 실제 줌 프로그램의 전체 경로가 나와요. 그래서 줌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이 되더라도 만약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나는 아침에 뭐 SAP 같은 SAP 같은 프로그램 혹은 뭐 ERP 이런 프로그램들을 자동으로 들어가서 전날짜에 로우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고 싶어. 근데 나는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좌표는 되게 일정해서 이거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프로그램 실행하고 좌표 클릭하고 어제 날짜 세팅해서 다운로드 받게끔 자동화를 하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자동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요 전체 경로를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 프롬프트로 알려주고요. 자, 두 번째, 요 좌표는 무엇이냐 봐 볼게요. 줌을 제가 넣고 요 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이 좌표를 아는 방법이 아까 커서에서 이 정보를 알 수 있는 mouse info라는 코드가 있다고 했었죠. 바로 요것을 실행을 하면은 프로그램이 뜨는데 이때 줌으로 가게 되면은 바로 참가 버튼의 요 한 가운데를 딱 가져가면은 이때 요 좌표가 839455가 됩니다. 그래서 요것을 또 어떻게 하냐, 여기서 마우스 갖다가 복사를 하려고 드래그를 하려고 마우스를 이동하면은 아까 고정됐던 좌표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요 copy xy라는 F2 단축키를 활용을 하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를 갖다 놓고 F2를 누르면은 3, 2, 1 카피 하면서 여기에 이렇게 copied 하면서 좌표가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복사한 좌표를 커서로 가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좌표를 클릭 후 또 5초 기다려. 왜냐하면 프로그램 실행하고 좌표 클릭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중간중간 delay가 좀 있으니까 좀 기다리는 작업을 넣어주는 거죠. 모르겠으면 이런 거는 처음에 안 해도 돼요. 그러면 5초를 안 기다리니까 너무 빨리 넘어가네 라는 걸 경험하면 몇 초 기다려 라는 것을 좀 더 추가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입력하는 그 회의 아이디였죠. 요 486 280 5869를 타이핑하고 1초 기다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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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탭, 스페이스, 탭, 엔터. 바로 그게 여기에서 넣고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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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탭, 스페이스, 탭, 엔터. 바로 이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까지 하고 각 입력 사이에는 1초씩 쉬어. 그래서 탭, 탭, 탭 할 때마다 너무 빨리 지나가지 말고 1초씩 쉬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입력한 상태로 이렇게 엔터를 쳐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청하신 대로 줌 실행 파일을 생성하고 마우스 클릭 키보드를 자동화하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줌 실행 파일을 생성하는, 이야, 이렇게 순식간에 생성을 해줬죠. 자, 그리고 나서 accept 눌러주고 이 과정도 열심히 설명을 해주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줌 프로그램 실행하는 코드를 만들어줬고 5초 대기하죠. 그리고 이 좌표 클릭하고 또 5초 대기하고 회의 입력을 하고 1초 대기하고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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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탭, 스페이스, 탭, 엔터 하고 그 각각의 사이에 1초씩 대기를 합니다. 자, 한번 여기서 제가 실행을 해볼게요. 제가 이 코드는 단 한 줄도 코딩을 하지 않았죠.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짠! 자, 줌 실행됐죠? 5초 기다립니다. 그리고 참가 버튼을 클릭! 또 5초 기다립니다. 여기서 타이핑을 쫙 하고, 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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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탭, 스페이스, 탭, 엔터. 끝! 참 쉽죠? <laughs> 참 쉽죠? 프롬프트 한 방에 자동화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줌 자동 접속 프로그램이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이 자동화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줌이라는 주제로 설명을 했지만 이 줌 접속과 같은 매일매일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여러분들한테 잘 보면은 굉장히 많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니야, 나는 그런 거 없어. 나는 매일매일 하는 게 달라 라고 하지만 거의 많은 분들은 매일매일 하는 일들의 패턴이 되게 루틴화되어 있어요.
어제는 A 프로그램 썼다가 오늘은 B 프로그램 썼다가 내일은 C 프로그램 썼다가 매일매일 쓰는 프로그램이 달라지고 막 매일매일 사용하는 내용이 완전 다르고 그러지 않을 거란 말이죠. 사실은 회사를 다녀서 일을 하다 보면 어떤 업무가 루틴화가 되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출근하면 실행하는 프로그램들이 정해져 있을 거고, 매일 아침마다 로그인을 하는 사이트가 정해져 있을 거고, 점심시간이 됐을 때 하는 것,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하는 것 등등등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잘 들여다보면은 굉장히 비슷한 일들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잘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나를 잘 써보시면은 머릿속에서 생각하지 말고 글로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 일들 중에 자동화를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정말 정말 많이 발견이 될 겁니다. <laughs>
윤자동.